많은 사람들이 삶의 조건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차이는 말버릇에 있어요. 오늘은 말버릇이 어떻게 감정과 관계가 되고 그리고 인생의 방향까지 바꾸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행복한 사람들은 가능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어, 안 돼, 어떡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문제를 피하려 하지 않고 해결하는 쪽으로 작동해요. 미국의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은 학습된 낙관주의 개념을 통해 긍정적인 자기 대화가 어떻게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말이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습관이라는 점이에요. 반복 훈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너무 다행이죠. 말은 결국 감정이 담겨요. 그리고 그 감정은 관계의 온도를 만들죠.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도 모르게 말이 부정적이고 방어적이에요. 또 상처받을 거야 라는 무의식이 작동하거든요. 반면 행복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도 뭔가 사정이 있었겠지. 그땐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이런 말의 힘은 비폭력 대화에서 말하는 공감 언어와도 연결이 돼요. 상대의 감정을 추측하고 판단 대신 이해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이 방식이 관계 회복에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실제 커플 상담이나 가족 치료에서도 많이 활용됩니다. 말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반복되면 뇌의 신경회로가 바뀝니다. 이건 신경가소성이라는 원리인데요. 자주 쓰는 언어와 사고방식이 뇌의 연결 구조에 실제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나는 못해, 나는 늘 부족해 라는 말을 자주 하면 자존감이 점점 떨어지고 회복력도 낮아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라는 말을 반복하면 뇌는 그것을 학습하고 실제로 감정 회복 속도가 빨라져요. 이런 원리를 기반으로 긍정 심리학 인지행동치료가 작동되는 거예요. 제가 만난 한 수강생의 얘기를 해드리자면 늘 이분은 발표가 너무 무서워요, 사람이 너무 무서워요 라고 했어요. 발표만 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머리가 하얘지고 벌벌벌벌 떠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분한테 제가 말버릇 하나부터 먼저 바꾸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발표가 무섭다가 아니라 나는 점점 편해지고 있다. 이 문장을 매일 아침 소리내서 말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에 어떻게 됐을까? 그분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는 말하는 게 너무 즐겁다라고 얘기를 해요. 말이 먼저 변했고 감정이 바뀌고 행동이 달라진 거죠. 왜 그랬어? 대신에 왜 그랬을까? 질문 하나만 바꾸면요, 대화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안 돼! 대신에 방법이 있을 거야. 문제를 향해 마음을 열 수 있어요.
쟤 왜 저래? 대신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감정은 판단이 아니라 이해로 풀어야 돼요. 내가 또 실수했어. 대신에 이번엔 이렇게 해볼 수 있겠네? 자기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을 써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조금 들여다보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떤 기분에서 이렇게 말하는 걸까? 이 질문 하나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말의 방향이 인생의 방향을 만듭니다. 따뜻한 말은요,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말하는 나도 먼저 살리는 거예요. 오늘 하루 내가 쓰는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아주 작게 한 문장만 바꿔보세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오늘도 잘 살아낸다. 수고했어. 말이 달라지면 진짜 삶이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보세요.